대법원 이천이십오 년 구월 이십오일 선고 이공이이 도 칠칠일팔 판결. 사건명 산업기술의 유출 방지 및 보호에 관한 법률 위반 등. 일. 구. 산업기술의 유출 방지 및 보호에 관한 법률이 보호하는 산업기술의 의미 및 이는 비밀 유지 의무의 대상이 되는지 여부. 원칙적 적극. 어떠한 정보가 산업발전법 제오 조에 따라 고시된 첨단기술의 범위에 속하는 기술로서 구 산업기술의 유출방지 및 보호에 관한 법률에 따라 보호되는 산업기술에 해당하는지 판단하는 방법. 구 산업기술의 유출방지 및 보호에 관한 법률 이천십육 년 삼월 이십구일 법률 제일사일공팔 호로 개정되기 전의 것. 이하 구 산업기술보호법이라고 한다. 구 산업기술보호법은 산업기술의 부정한 유출을 방지하고 산업기술을 보호함으로써 국내 산업의 경쟁력을 강화하고 국가의 안전보장과 국민 경제의 발전에 이바지함을 목적으로 한다. 구 산업기술보호법 제일 조. 구 산업기술보호법 제삼십육 조 제이 항 제십사 조 제이 호는 대상기관, 산업기술을 보유한 기업, 연구기관, 전문기관, 대학 등을 말한다. 이하 같다. 대상기관의 임직원 또는 대상기관과의 계약 등에 따라 산업기술에 대한 비밀 유지 의무가 있는 자가 부정한 이익을 얻거나 그 대상기관에게 손해를 가할 목적으로 유출하거나 그 유출한 산업기술을 사용 또는 공개하거나 제삼자가 사용하게 하는 행위를 하면 처벌하도록 규정하고 있다. 구 산업기술보호법이 보호하는 산업기술은 제품 또는 용역의 개발, 생산, 보급 및 사용에 필요한 제반 방법 내지 기술상의 정보 중에서 행정기관의 장이 산업 경쟁력 제고나 유출 방지 등을 위하여 법률이나 해당 법률에서 위임한 명령에 따라 지정, 고시, 공고, 인증하는 구 산업기술보호법 제이 조 제일 호 각 목에 해당하는 기술 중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기술을 말하고, 이에 해당하는 산업기술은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비밀 유지 의무의 대상이 된다.
구산업기술보호법 제이 조 제일 호 나목은 산업발전법 제오 조에 따라 고시된 첨단기술의 범위에 속하는 기술을 산업기술로 규정하고 있다. 산업발전법은 지식기반 경제의 도래에 대응하여 산업의 경쟁력을 강화하고 지속 가능한 산업발전을 도모함으로써 국민 경제의 발전에 이바지함을 목적으로 한다. 제일 조 산업발전법에서 첨단 기술 등의 범위를 정하여 고시하도록 한 것은 중장기 산업발전 전망에 따라 산업구조의 고도화를 촉진하기 위한 것이고, 제오 조 제일 항 첨단 기술의 범위는 산업구조의 고도화에 대한 기여 효과, 신규 수요 및 부가가치 창출 효과, 산업 간 연관 효과를 고려하여 기술 집약도가 높고 기술 혁신도가 빠른 기술을 대상으로 정해진다. 제오 조 제이 항 위와 같은 관련 법령의 체계와 취지, 목적, 내용 등에 비추어 보면 어떠한 정보가 산업발전법 제오 조에 따라 고시된 첨단 기술의 범위에 속하는 기술로서 구산업기술보호법에 따라 보호되는 산업기술에 해당하는지는 고시된 첨단 기술에 관한 제품 또는 용역의 개발, 생산, 보급 또는 사용에 필요한 구체적인 기술상의 정보인지, 고시된 첨단 기술과 밀접하게 관련되어 있는지, 그 정보를 통해 대상 기관이 산업발전에 기여하고 부가가치를 창출할 가능성을 가지는지 등 산업 경쟁력을 가질 수 있는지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구체적, 개별적으로 판단하여야 한다. 이. 구. 산업기술의 유출 방지 및 보호에 관한 법률 제십사 조 제이 호에서 규정하고 있는 산업기술 침해 행위 중 하나인 산업기술의 사용의 의미 및 타인의 산업기술을 참조하여 제품 개발 등에 소요되는 시간과 비용을 절약하는 경우 이에 해당하는지 여부. 적극. 구. 산업기술의 유출 방지 및 보호에 관한 법률 이천십육 년 삼월 이십구일 법률 제일사일공팔 호로 개정되기 전의 것. 구. 산업기술의 유출 방지 및 보호에 관한 법률 제십사 조 제이 호에서 규정하고 있는 산업기술 침해 행위 중 하나인 산업기술의 사용은 산업기술을 그 본래의 사용 목적에 따라 제품 또는 용역의 개발, 생산, 보급 및 연구에 활용하는 등으로 직접 또는 간접적으로 사용하는 행위로서 구체적으로 특정이 가능한 행위를 가리킨다. 그리고 타인의 산업기술을 단순 모방하여 제품을 생산하는 경우뿐 아니라 이를 참조하여 시행착오를 줄이거나 필요한 실험을 생략하는 경우 등과 같이 제품 개발 등에 소요되는 시간과 비용을 절약하는 경우 또한 산업기술의 사용에 해당한다.
삼. 구 산업기술의 유출 방지 및 보호에 관한 법률 제삼십육 조 제이 항 위반의 죄가 고의 외에 부정한 이익을 얻거나 그 대상 기관에 손해를 가할 목적을 추가적인 범죄 성립 요건으로 하는 목적범인지 여부, 적극 및 행위자에게 위와 같은 목적이 있었다는 점에 대한 증명 책임의 소재. 검사. 행위자가 산업기술임을 인식하고 같은 법 제십사 조 각호의 행위를 한 사실만으로 그에게 부정한 이익을 얻거나 그 대상 기관에 손해를 가할 목적이 있었다고 추정할 수 있는지 여부. 소극 및 행위자에게 위와 같은 목적이 있음을 증명할 직접 증거가 없는 경우의 판단 기준. 구 산업기술의 유출 방지 및 보호에 관한 법률 이천십육 년 삼월 이십구일 법률 제일사일공팔 호로 개정되기 전의 것. 구 산업기술의 유출 방지 및 보호에 관한 법률 제삼십육 조 제이 항 위반의 죄는 고의 외에 부정한 이익을 얻거나 그 대상 기관에 손해를 가할 목적을 추가적인 범죄 성립 요건으로 하는 목적범이다. 그리고 형사재판에서 공소가 제기된 범죄의 구성 요건을 이루는 사실에 대한 증명 책임은 검사에게 있으므로 행위자에게 위와 같은 목적이 있었다는 점은 검사가 증명하여야 한다. 따라서 행위자가 산업기술임을 인식하고 제십사 조 각 호의 행위를 한 사실만으로 그에게 위와 같은 목적이 있었다고 추정해서는 아니 된다. 행위자에게 위와 같은 목적이 있음을 증명할 직접 증거가 없는 때에는 산업기술 및 비밀 유지 의무를 인정할 여러 사정들에 더하여 피고인의 직업, 경력, 행위의 동기 및 경위와 수단, 방법, 그리고 산업기술을 보유하는 대상기관과 산업기술을 취득한 제삼자와의 관계 등 여러 사정을 종합하여 사회 통념에 비추어 합리적으로 판단하여야 한다. 대법원 이천이십오 년 구월 이십오일 선고 이공이사 도 일팔일칠사 판결 사건명 사기 등. 사기죄의 성립에 일반적, 전형적으로 위계에 의한 업무 방해 행위가 수반되는지 여부. 소극. 행위자가 대출금 교부를 전후하여 이루어진 일련의 위계 행위를 통해 은행의 대출 심사 및 대출금 환수 여부 심사 등에 관한 전반적인 업무를 방해한 경우, 은행의 대출 담당 직원을 기망하여 대출금을 교부받은 사기죄와 별개로 위계에 의한 업무 방해죄가 성립하는지 여부. 적극.
사기죄와 위계에 의한 업무 방해죄는 그 구성 요건과 보호 법익을 달리하고 있고, 사기죄의 성립에 일반적, 전형적으로 위계에 의한 업무 방해 행위가 수반되는 것은 아니다. 또한 행위자가 대출금 교부를 전후하여 이루어진 일련의 위계 행위를 통해 은행의 대출 심사 및 대출금 환수 여부 심사 등에 관한 전반적인 업무를 방해한 경우, 위계에 의한 업무 방해 행위가 은행의 대출 담당 직원을 기망하여 대출금을 교부받은 사기죄에 비하여 별도로 고려되지 않을 만큼 경미한 것이라고 할 수 없고, 사기 범행과 별도로 업무 방해죄가 보호하는 새로운 법익을 침해한 것으로 보아야 한다. 따라서 위계에 의한 업무 방해 행위는 사기죄의 불가벌적 수반 행위 또는 불가벌적 사후 행위가 되는 것이 아니라 별개의 범죄를 구성한다. 대법원 이천이십오 년 구월 이십오일 선고 이공이오 도 육칠공칠 판결. 사건명 성폭력 범죄의 처벌 등에 관한 특례법 위반, 친족관계에 의한 강간 등. 일. 검찰청법 제사조 제일 항 제일 호 단서에서 검사가 수사를 개시하여 일차적 수사를 직접 담당할 수 있는 범죄를 제한한 취지. 검찰청법 제사조 제일 항 제일 호 다목에 따라 검사가 수사를 개시할 수 있는 범죄의 범위에 포함된 가목, 나목의 범죄 및 사법경찰관이 송치한 범죄, 본래 범죄, 범죄와 관련하여 인지한 각 해당 범죄와 직접 관련성이 있는 범죄에서 직접 및 관련성의 의미, 본래 범죄와 직접 관련성이 있는 범죄에 해당하는지를 판단할 때 고려하여야 할 사항. 검찰청법 제사조 제일 항 제일 호 단서는 검사가 수사를 개시할 수 있는 범죄의 범위를 부패 범죄, 경제 범죄 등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중요 범죄, 가목, 경찰 공무원 및 고위공직자 범죄수사처 소속 공무원이 범한 범죄, 나목, 가목, 나목의 범죄 및 사법경찰관이 송치한 범죄, 이하 본래 범죄라 한다. 본래 범죄와 관련하여 인지한 각 해당 범죄와 직접 관련성이 있는 범죄, 다목, 범죄로 규정하여 검사가 수사를 개시할 수 있는 범죄의 범위를 열거하였다.
검찰청법 제사 조 제일 항 제일 호 단서에서 검사가 수사를 개시하여 일차적 수사를 직접 담당할 수 있는 범죄를 제한한 것은 사법경찰관이 일차적 수사를 담당하고 검사가 보완수사 요구, 형사소송법 제백구십칠 조의 이, 시정조치 요구, 형사소송법 제백구십칠 조의 삼, 시정조치 요구 등을 함으로써 사법경찰관과 검사의 상호협력 및 상호견제 구조에서 수사의 효율을 높이고 국민의 안전과 인권을 보호하기 위한 것이다. 한편 검찰청법 제사 조 제일 항 제일 호 다목은 검사가 수사를 개시할 수 있는 범죄의 범위에 본래 범죄와 관련하여 인지한 각 해당 범죄와 직접 관련성이 있는 범죄를 포함시키고 있다. 여기서 직접은 중간 행위나 다른 원인의 매개 없이 연결되는 것을 의미하고, 관련성은 수사의 대상, 수사의 과정과 경위 등을 종합하여 구체적, 개별적 연관관계가 있는 경우를 의미한다. 본래 범죄와 직접 관련성이 있는 범죄에 해당하는지 여부를 판단할 때에는 문언의 의미와 앞서 본 입법 취지 등을 염두에 두어 검사가 수사 개시할 수 있는 범죄의 범위가 무분별하게 확대되지 않도록 하되, 특정 혐의 사실의 수사 과정에서 연관성 있는 다른 혐의 사실이 자연스럽게 드러나거나 발견되는 경우 신속한 수사에 의한 실체적 진실 발견을 통해 피해자의 권리를 구제하고 정의를 실현할 필요도 있다는 점을 아울러 고려하여야 한다. 이. 검찰청법 제사 조 제이 항에서 검사가 기소할 수 있는 범위를 제한한 취지. 검찰청법 제사 조 제이 항 본문에 예외가 되는 같은 항 단서에 사법경찰관이 송치한 범죄에 사법경찰관이 송치한 범죄 그 자체뿐만 아니라 그와 관련하여 인지한 해당 범죄와 직접 관련성이 있는 범죄도 포함되는지 여부. 적극. 검찰청법 제사 조 제이 항 본문은 검사는 자신이 수사 개시한 범죄에 대하여는 공소를 제기할 수 없다 라고 규정하고 있고, 단서는 다만 사법경찰관이 송치한 범죄에 대하여는 그러하지 아니하다 라고 규정하고 있다. 검찰청법 제사 조 제이 항에서 검사가 기소할 수 있는 범위를 제한한 것은 수사, 기소의 객관성과 공정성을 담보하기 위하여 수사와 기소의 주체를 원칙적으로 분리하여 상호 견제가 가능하도록 하기 위한 것이다.
한편 검찰청법 제사 조 제이 항 본문에 예외가 되는 제사 조 제이 항 단서에 사법경찰관이 송치한 범죄는 사법경찰관이 송치한 범죄 그 자체뿐만 아니라 그와 관련하여 인지한 해당 범죄와 직접 관련성이 있는 범죄도 포함하는 것으로 해석함이 타당하다. 그 이유는 다음과 같다. 첫째, 검찰청법 제사 조 제이 항은 검찰청법이 이천이십이 년 오월 구일 법률 제일팔팔육일 호로 개정되면서 신설된 조항이다. 당시 국회 논의 과정을 보면 최초에는 검찰청법 제사 조 제이 항 단서가 없는 상태에서 논의되다가 사법경찰관으로부터 송치받은 사건과 관련하여 수사를 개시한 범죄까지 수사검사가 공소를 제기할 수 없도록 하는 것은 불합리하다는 의견에 따라 단서 조항이 추가되었다. 둘째, 이는 수사검사가 공소를 제기하지 못하는 범죄의 범위에서 사법경찰관이 송치한 범죄와 관련하여 인지한 해당 범죄와 직접 관련성이 있는 범죄를 제외하기 위한 것으로 해석할 수 있다. 대법원 이천이십오 년 구월 이십오일 선고 이공이오 도 팔팔이사 판결. 사건명 특정 경제범죄 가중처벌 등에 관한 법률 위반, 사기 등. 특정 경제범죄 가중처벌 등에 관한 법률 제사 조 제일 항 재산국외 도피죄의 성립 요건. 어떠한 행위가 같은 법 제사 조의 재산국외 도피에 해당하는지 판단하는 기준. 처음부터 해외에서의 사용을 예정하지 않고 즉시 국내에 반입할 목적으로 자금을 해외에 송금한 경우, 재산 국외 도피의 고의 유무, 소극 및 이는 처음부터 해외에서의 사용을 예정하지 않고 자금을 그와 같거나 유사한 재산적 가치를 가지는 대체물로 바꾸어 즉시 국내에 반입할 목적으로 해외 송금한 경우에도 마찬가지인지 여부. 적극. 특정 경제범죄 가중처벌 등에 관한 법률, 이하 특정경제범죄법이라 한다. 특정경제범죄법 제사 조 제일 항의 재산국외 도피죄는 자신의 행위가 법령을 위반하여 국내 재산을 해외로 이동하거나 국내로 반입하여야 할 재산을 국외에서 은닉한다는 인식과 그 행위가 재산을 대한민국의 법률과 제도에 의한 규율과 관리를 받지 않고 자신이 해외에서 임의로 소비, 축적, 은닉 등 지배 관리할 수 있는 상태에 두는 행위라는 인식을 가지고 국내 재산을 해외로 이동하거나 국내로 반입하여야 할 재산을 국외에서 은닉 또는 처분하여 대한민국 또는 대한민국 국민의 재산이 유출될 위험이 있는 상태를 발생하게 함으로써 성립한다.
어떠한 행위가 특정 경제범죄법 제사 조의 재산 국외 도피에 해당하는지를 판단함에 있어서는 당시 행위자가 처하였던 경제적 사정 또는 그 행위를 통하여 추구하고자 한 경제적 이익의 내용 등 그러한 행위에 이르게 된 동기, 행위의 방법 또는 수단이 은밀하고 탈법적인 것인지 여부, 행위 이후 행위자가 취한 조치 등 여러 사정을 두루 참작하여 엄격하고 신중하게 판단하여야 한다. 처음부터 해외에서의 사용을 예정하지 않고 즉시 국내에 반입할 목적으로 자금을 해외 송금하였다면 국내 재산을 해외로 이동하여 임의로 지배, 관리한다는 재산 도피의 고의가 있었다고 볼 수 없다. 이는 처음부터 해외에서의 사용을 예정하지 않고 자금을 그와 같거나 유사한 재산적 가치를 가지는 대체물로 바꾸어 즉시 국내에 반입할 목적으로 해외 송금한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보아야 한다. 대법원 이천이십오 년 구월 이십육일자 이공이오 모 일구육삼 결정. 사건명 재판의 집행에 관한 이의 인용 결정에 대한 재항고. 원 판결이 선고한 집행유예가 실효 또는 취소됨이 없이 유예 기간이 지난 후에 새로운 형을 정한 재심 판결이 선고되는 경우, 유예 기간 경과로 원 판결의 형 선고 효력이 상실되는 것을 형의 집행과 같이 볼 수 있는지 여부, 소극 및 재심 대상 판결에서 정한 집행유예 기간이 전부 또는 일부 경과한 후 피고인에 대하여 재심 판결에서 또다시 집행유예 판결이 선고된 경우, 그 집행유예 기간에 재심 대상 판결에서 정한 집행유예 기간 중 재심 판결 확정일까지 경과한 기간 부분을 산입할 수 있는지 여부, 소극. 재심 심판 절차는 원 판결의 당부를 심사하는 종전 소송 절차의 후속 절차가 아니라 사건 자체를 처음부터 다시 심판하는 완전히 새로운 소송 절차로서 재심 판결이 확정되면 원 판결은 당연히 효력을 잃는다. 이는 확정된 판결에 중대한 하자가 있는 경우 구체적 정의를 실현하기 위하여 그 판결의 확정력으로 유지되는 법적 안정성을 후퇴시키고 사건 자체를 다시 심판하는 재심의 본질에서 비롯된 것이다. 그러므로 재심 판결이 확정됨에 따라 원 판결이나 그 부수처분의 법률적 효과가 상실되고 형 선고가 있었다는 기왕의 사실 자체의 효과가 소멸한 것은 재심의 본질상 당연한 것으로서 원 판결의 효력 상실 그 자체로 인하여 피고인이 어떠한 불이익을 입는다 하더라도 이를 두고 재심에서 보호되어야 할 피고인의 법적 지위를 해치는 것이라고 볼 것은 아니다.
따라서 원 판결이 선고한 집행유예가 실효 또는 취소됨이 없이 유예 기간이 지난 후에 새로운 형을 정한 재심 판결이 선고되는 경우에도 그 유예기간 경과로 인하여 원 판결의 형 선고 효력이 상실되는 것은 원 판결이 선고한 집행유예 자체의 법률적 효과로서 재심 판결이 확정되면 당연히 실효될 원 판결 본래의 효력일 뿐이므로 이를 형의 집행과 같이 볼 수는 없다. 재심 판결의 확정에 따라 원 판결이 효력을 잃게 되는 결과 그 집행유예의 법률적 효과까지 없어진다 하더라도 재심 판결의 형이 원 판결의 형보다 중하지 않다면 불이익 변경 금지의 원칙이나 이익 재심의 원칙에 반한다고 볼 수 없다. 나아가 이미 재심 대상 판결에서 정한 집행유예 기간이 전부 또는 일부 경과하였더라도 그 경과를 두고 형의 집행과 같이 볼 수는 없어서 피고인에 대하여 재심 판결에서 또다시 집행유예 판결이 선고된 경우 그 집행유예 기간에 재심 대상 판결에서 정한 집행유예 기간 중 재심 판결 확정일까지 경과한 기간 부분을 산입할 수는 없다.